안녕하세요. 친구가 있는 온라인 바둑학원의 박종욱입니다. 네, 오늘 대국은 백 엄청 센 걸 칠 단님 대 흑 북촌선비 오 단님의 대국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대국은 같은 경우는 이제 엄청 센 걸 칠 단님의 가공할 이제 파괴력을 맞이해서 북촌선비 오 단님이 어떻게 바둑을 운영해 나갈지, 네, 그 부분을 이제 초점을 맞춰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흑이 북촌선비 오 단님입니다. 네, 이번 리그전 같은 경우는 이제 치수제로 리그전을 운영하게 됐습니다. 네, 치수제로 운영을 하는 바람에 이제 엄청 센 걸 칠 단님과 북촌선비 오 단님의 대국은 이제 선으로 진행이 되겠는데요. 네, 만약에 이제 다음 리그전에 북촌선비 오 단님이 이제 육 단으로 승단하시게 되면은 네, 칠 단과 육 단 이제 그만큼 이제 치수가 다르게 조정이 됩니다. 네, 만약에 이제 엄청 센 걸 칠 단님과 북촌선비 오 단님이 네, 다음 리그전에 이제 엄청 센 걸 칠 단님이 팔 단으로 승단하게 되면은 또, 또 다르게 치수가 조정이 되는 상황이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매번 리그전의 치수는 달라지게 되겠습니다. 네, 지금 이쪽으로 붙이게 되는데요. 네, 이런 수 같은 경우는 이제 절대적으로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종의 이제 접바둑 정석이라고 불려지는데요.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진행이 됐었을 때 이 같은 경우는 이제 흑이 손해를 본 상황입니다. 네, 어떤 손해냐면은 지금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 여기 하나, 둘, 셋, 네 수, 네, 네 수를 뒀고 이제 흑은 다섯 수를 뒀는데 지금 흑이 또 후수입니다. 네, 후수에서 이제 백 같은 경우는 또 다른데 발빠르게 두는 장점이 있겠고요. 네, 그렇다고 해서 지금 흑이 한 수를 더 투자를 했지만 이, 이 형태 같은 경우는 네, 그렇게 훌륭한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어, 오히려 이 흑 모양 같은 경우는 느리고 무겁다라는 느낌을 받으셔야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붙이는 수 같은 경우는 이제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북촌 선배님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동영상을 보시고 절대로 붙이시면 안 되겠습니다. 네, 붙이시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네, 절대로요.
네, 요렇게 진행이 돼서 네, 지금 흑, 백이 이쪽을 뒀는데요. 어, 이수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떤 부분이었냐면은 지금 요렇게 두면은 이제 요런 진행이 됐었을 때 지금 축이 여기가 흑돌이 있죠. 네, 흑돌이 있어서 축이 안 된다는 것을 생각하고 지금 백이 이렇게 둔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뒀었을 때는 이제 어떻게 둬야 되나 하면은 지금 흑이 두 칸 벌리는 것이 정수입니다. 그러면 이제 백은 약속대로 이쪽을 이제 침입을 하겠죠. 네, 침입하는 수는 이 한 수인데 그때는 있고, 네, 나가겠죠. 젖히고 끊고 밑으로 젖히고 단수치고 단수치고 때렸었을 때 때렸었을 때 지금 이 형태 같은 경우는 백이 안 좋습니다. 네, 어떤 부분이 안 좋냐면은 네, 벌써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백일 일이랑 백십일이랑 뭉쳐 있습니다. 네, 뭉쳐 있는 것도 지금 기분이 나쁘고, 네, 지금 요렇게 모양이 됐다고 봤었을 때, 네, 흑이 지금 단수를 친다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네, 그렇다고 해서 흑이 단수를 쳤었을 때 백이 잇는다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지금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지금 가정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 네, 이 백 모양을 봤었을 때 지금 엄청 뭉쳐 있죠. 네, 포도송이처럼 지금 뭉쳐 있기 때문에 이런 형태 같은 경우는 백의 행마나 돌의 이제 효율 면에서 굉장히 떨어지게 됩니다. 네, 포도송이 모양 같은 경우는 절대적으로 피해야 되는 네, 형태이기 때문에 지금 네, 현대에 와서 이제 백이 이렇게 일로 두는 것은 이제 잘 두지 않습니다. 네. 근데 요렇게 백이 뒀는데 흑은 이쪽으로 벌리지 않고 네, 요렇게 두었죠. 네, 이런 수는 없습니다. 지금 이 수는 네, 무조건 이쪽을 두는 게 정수고요. 이쪽을 둬야 된다면은 호구를 치는 것이 당연히 정수가 되겠습니다. 이쪽을 두는 것은 어차피 지금 백이 나중에 이쪽을 다가섰을 때 네, 이쪽 침입 맛이 남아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은 형태입니다.
네, 지금 이렇게 돼서는 네, 지금 바둑이 어, 백이 약간, 네, 백이 약간 기분이 좋은 형태입니다. 왜냐면은 지금까지 백은 잘못 둔 게 한 수도 없어요. 백이 잘못 둔 건 한 수도 없는데 흑은 지금 이 부분 잘못 뒀죠. 그리고 이 형태 같은 경우도 지금 네, 조금 아쉬운 거는 백이 이쪽을 넣은 부분인데 백 같은 경우는 그냥 일로 늘어서 흑이 호구 칠 때 이렇게 두고 날일자로 둘 때 다가서기만 하더라도 이거는 지금 충분히 둘 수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네, 실전에 이렇게 진행이 됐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됐다 하더라도 백이 못 둘 건 없기 때문에 네, 지금 잘못 둔 수라고는 요 한 수죠. 네, 요거만큼 지금 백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요거만큼이라는 것은 이제 흑이 네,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고요. 지금 백이 요게 다가서는 만큼 기분이 지금 백이 네, 바둑 흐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쪽으로 침입을 했죠. 네, 침입을 했는데 지금 상황이 보시면은 이 돌이 굉장히 튼튼하고요. 지금 이쪽 상황에도 백돌이라고는 네, 눈을 다시 한번 씻어봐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 말은 얘가 지금 굉장히 튼튼한 모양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튼튼한 곳에 백이 침입을 해 들어간다는 것은 네, 고생을 사서 하는 거죠. 네, 지금 흑이 이렇게 씌워가는 바람에 앞으로 백의 고생길이 환합니다. 네, 이 한 수로 지금 갑자기 바둑의 국면이 달라지고 있는데요. 네, 흐름이 지금 흑에게 넘어오는 분위기입니다. 네, 계속 지금 한 번 실수를 하고 나니까, 네, 한 번 무리를 하고 나니까 계속 이제 무리를 하게 되죠. 네, 바둑은 이제 심리로, 심리가 많이 작용하는 기 때문에 한 번 실수를 하게 되면은 연달아 실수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네, 이런 무리수 같은 경우는 되도록이면 안 둘 수 있게끔 노력을 해야 됩니다.
네, 차단하고 나니까 또 이, 이 백돌이 외톨이가 됐죠. 사방에는 지금 백을 위한 아군이나 지원할 수 있는 백돌이 전혀 없습니다. 네, 갑자기 매우 백이 괴롭게 됐는데요. 네, 초반에 지금 승부처가 온 상황입니다. 아, 지금 이쪽을 막았는데요. 음, 지금 어떤 부분이 이제 흑으로서는 고민이었는지 살펴보면은, 이쪽을 차단을 했었을 때 여기를 나와서 끊을 때, 네, 여기를 단수를 치고 이을 때, 네, 여기 약점이 지금 많이 신경이 쓰인 거죠. 흑 입장에서는. 네, 지금 이쪽을 지켜야 되는데, 그러면은 지금 백이 여기를 나와서 끊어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네, 여기는, 네, 이 백돌은 지금 넘겨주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차단을 하고 여길 끊고, 네, 요걸 칠 때 요렇게 치는 것도 지금, 네, 기분이 나쁠 것 같은데, 지금 흑이, 흑의 입장에서는. 그러면 여길 끊을 때 이어서, 네, 백이 나와서 이렇게 하면 나가고, 이을 때 여길 단수 치고 나가서, 네, 여기로 밀면 이제 일로 늘고요. 일로 늘면은 이제 이쪽을 치받고, 지금 여기 백돌이, 네, 바로 단수 치면 죽는 거 보이시죠? 네, 그래서 여기를 지금 백이 받아야 되는데, 요렇게 나가면은 이 싸움은 지금 백의, 어, 무례로, 무리로 보여지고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 백돌이 이 흑돌과 수상전을 벌이기에는 지금 이미 여기 흑은 한 집이 나 있고 백은 한 집이 나 있지도 않은 상황인데, 네, 눈대중으로만 보더라도 지금 흑이 수가 훨씬 더 많은 상황입니다. 아쉽, 네, 아쉽네요. 지금 여기를, 네, 막은 것은 이제 조금 더 안정적으로 바둑을 운영해 나가겠다는 북촌선비 오단님의 의지가 보여지는 것 같고요. 네, 또한 지금 상대가 아무래도 칠 단이다 보기 때문에 어, 사실 자신의 수읽기가 확실하다는 그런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네, 살짝 네, 안정적으로 이제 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넘어가서 어, 백 같은 경우는 네, 큰일 날 뻔한 상황을 지금 가까스로 네, 위기를 모면한 상황이 되겠고요. 네, 이렇게 넘어갔다고 했지만 지금 백이 네, 크게 이득을 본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네, 바둑 이제부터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두고 아, 지금 이렇게 들여다보는 수가 네, 북촌선비오단님이 지금 요즘 네, 바둑이 많이 좋아지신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들여다보는 것은 고급 스킬이죠. 네, 고수들만 둘 수 있다는 들여다보기. 네, 멋있습니다. 이렇게 두고 아, 지금 네, 북촌선비 오단님의 이제 마음속에는 전투의 신이 네, 강림하신 것 같습니다. 계속 싸우고 계세요. 상대가 엄청 센 거 칠 단님입니다. 엄청 센 거 칠 단님. 바로 전투의 화신, 네, 난폭, 여전사, 네, 그런 분한테 자꾸 싸움을 걸고 계세요. 오히려. 네, 저 같은 경우는 싸움 바둑을 두는 것을 굉장히 추천합니다. 그래야 실력이 느는데 굉장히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전투 바둑을 두는 것은 네, 상대가 상수이던 간에 하수이던 간에 네, 전투 바둑을 둬서 네, 지는 게 지더라도 네, 그렇게 둬야 된다고 이제 가르쳐 왔고, 네, 하지만 전투 같은 경우는 자신이 유리한 곳에서 싸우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네, 지금 이수 같은 경우는 확실히 이제 느낌이 있죠. 나 싸울 거야. 나랑 한판, 한판 붙어보자 라는 느낌이 확실히 강한데 지금 이 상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상황이냐면은 지금 요 백돌이랑 요 백돌이랑 요 백돌, 네, 요쪽에 지금 흑돌이 하나도 없죠. 흑돌이 하나도 없는데 지금 이 흑 한 점이 네, 이 흑 한 점이 백안, 백이 이쪽으로 돌이 오면은 이 흑 한 점이 고립될 수 있는 모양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아무리 마음속에 네, 전투의 신이 강림하셨다 하더라도 일단 자신의 약점을 한번 지켜두고 난 다음에 이제 네, 여기를 붙여나가서 싸우는 그림을 선택하셔야 되죠. 네, 그렇다고 해서 지금 백이 이쪽을 벌렸, 흑이 이쪽을 벌렸다고 해서 백이 이렇게 지키는 수는 절대로 두지 않거든요. 왜냐면 지금 너무 중복 느낌에다가 발도 느리고 네, 또 요렇게 삼삼을 침입하는 수단이 남아있기 때문에 백은 절대로 여길 두지 않습니다. 오히려 두면은 이제 요렇게 이제 한 칸을 띄어서 어느 정도 실리를 챙기려고 두겠죠. 그때 이제 아무 꺼리낌이 없어요. 즉 흑은 약점이라고 할 만한 곳이 전혀 없기 때문에 그때 싸우면 됩니다. 네, 제 말은 이제 싸움 바둑을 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영향을 끼치겠지만 싸움이란 것은 자신이 유리한 상황에서 싸울 수 있게끔 유도를 하고 자신이 유리한 곳에서 싸움을 해야 됩니다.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주위에 흑돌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자신의 모양을 안정적으로 단단하게 자신의 약점을 먼저 지켜두고 상대에게 싸움 또는 침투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너무 침투나 침투가 너무 빨랐고요. 아, 내가 지금 여기 엄청 센 걸 칠단님이 늘었는데 이거는 엄청 센 걸 칠단님 답지 않은 수입니다. 상대가 도발을 해왔으니까 싸워야죠. 두 가지가 있겠습니다. 두 가지. 어떤 두 가지냐면은 위쪽으로 늘어서 흑이 이런 식으로 행마를 할 때, 네, 행마를 할 때 이제 이 흑돌을 백이 공격하기는 힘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어, 이 흑돌을 공격하거나 잡겠다는 생각은 버리고, 네, 백의 즐거움이 남았죠. 어디? 이쪽입니다. 이 흑 한 점을 공격을 해서 네, 지금 흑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끔 유도를 해서 이 흑돌과 이 흑돌을 잘 엮어서 이제 이 한 판의 바둑을 운영해 나가면 되는 상황입니다. 네, 백의 또 다른 방법, 두 번째 방법은 젖히는 겁니다. 젖히는 거. 젖히면은 지금 흑이 늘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 밑으로 느는 게 이제 좋은 수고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게 이제 네, 좋은 진행인데, 이것은 이제 이쪽으로 느는 거랑은 이제 무슨 차이가 있냐면은 일로 젖히니까 지금 흑이 늘 수밖에 없죠. 젖혀서 는다는 것은 이제 이 흑돌을 무겁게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무겁게 한다는 것은 어, 이 흑돌을 가볍게, 흑이, 흑의 입장에서는 이제 가볍게 처리하고 싶은 부분인데, 무겁게 하는 바람에 이제 이 흑돌을 쉽게 쉽게 버리거나 사석작전을 할 수 없다는 의미가 있겠고요. 또 백의 장점은 네, 당장은 이렇게 넘어갈 수 없습니다. 이렇게 둬서. 하지만 여기 부분이 이제 여차하면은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네, 그 부분도 좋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놓고 이쪽을 협공을 해서 이 흑 한 점을 공격을 하는 게 이제 좋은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엄청 센 걸 칠 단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늘어서 수동적인 모양을 하는 것은 옳지 않고요. 무조건 젖히거나 늘어서 네, 과감하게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네, 요렇게 둬서 이렇게 되는 거는 지금 무겁죠. 흑이, 흑의 입장에서는 가볍게 한 칸을 떼어서 가볍게 행마를 하는 것이 좋은 판단이겠고요. 네, 지금 이렇게 막은 것은 이제 굉장히 돌이 무거워졌습니다. 네, 여기서도 이제 무조건 두들겨야 되죠. 두 점머리 두들기고 흑이 한 칸 떼었을 때 이렇게 밀어가는 것이 이제 좋은 진행이겠고요. 흑이 호구 칠 때 이제 이렇게 넘어가는, 넘어가거나 이렇게 느는 것은 이제 백의 선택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바둑을 두면서 절대적으로 피해야 될 모양이 몇 개 있는데요. 바로 지금같이 상대한테 두 점머리 얻어맞는 것은 절대로 피해야 되고요. 네, 두 번째는 이런 빈 삼각 같은 행마. 빈 삼각은 진짜 최악의 모양입니다. 바둑을 두는 데 있어서 네, 상대에게 두 점머리를 맞는 네, 맞는 행마는 절대로 피해야 되겠고, 반대로 백의 입장 같은 경우는 볼 것도 없습니다. 일단 두 점, 이런 부분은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무조건 두들기고 바둑을 둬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돼서 네, 지금 이쪽 모양을 백이, 네, 흑이 이제 이쪽 모양을 깼다고 자랑할 수도 있겠는데요. 오히려 지금 깨서 이득이 아니라 이 흑 석점과 이 흑 한 점이 양곤마가 된 느낌이 돼서 오히려 지금 흑이 불편한 느낌이 강합니다. 양곤마도 절대로 피해야 될 규칙 중에 하나죠. 바둑을 이기려면은. 네, 지금 괜히 이 흑돌만 무거워졌습니다. 아, 지금 네, 요렇게 둔 것도 조금 이상하네요. 네, 지금 요렇게 둔 것은 지금 많이 이상한 것 같고, 지금 뭐 이 형태 같은 경우는 너무 맛이 나쁩니다. 요렇게 움직여도 네, 요 백돌을 뭐 쉽게 제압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네, 여기 움직이는 것도 있지만 지금 요렇게 두면은 여기 침입수단이 너무 신경 쓰이죠. 근데 흑은 요쪽 모양도 지금 굉장히 신경이 쓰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받을 때 요렇게 침투에 들어가면은 요렇게 받아야 되는데 요런 식으로 막을 수 없습니다. 막게 되면은 요렇게 둬서 네, 요렇게 돼버리면은 지금 차단이 됐죠. 이거는 이제 흑이 끝나버렸고요. 요로 막아야 되는 것 같은데 요렇게 늘면은 네, 막게 되면은 요렇게 돼서 지금 엄청 괴롭죠. 네, 요렇게, 요렇게 진행이 되면은 이것 또한 역시 괴롭습니다. 아, 지금 요런 식으로 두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를 받아달라는 거죠. 여기 끊기는 것 때문에. 네, 백이 받게 되면은 지금 이렇게 막혀서 꼼짝없이 백이 죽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은 지금 이제 백도 물러설 수가 없는데 이렇게 끊어서 이을 때 막고, 네, 여기를 젖혀서, 아, 여기를 젖히면 안 되네요. 네, 끊어야 되는데 여기를 둬서 단수를 치고 때릴 때 이렇게 막고, 아, 지금 네, 이렇게 되면은 지금 백이 좀 곤란한 상황이네요. 네, 그 부분을 생각을 해서 이제 백이 네, 요렇게 안 두고 요렇게 뒀다면은 네, 엄청난 수읽기죠. 네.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은 굉장히 맛이 나쁜 상황입니다. 이거보다는 최소 요렇게 붙여서 상대가 늘 때 이렇게 움직이는 것도 생각할 수 있고요. 여기서 일로 젖힌다 하더라도 이렇게 젖혀서 네, 여기 맛도 이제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너무 다양한데 네, 실전 선택은 조금 아쉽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이 수가 이제 이 바둑의 패착이죠. 네, 수읽기 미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이제 이쪽으로 나가서 네, 이런 식의 연결이 됐으면은 네, 이제 한참 네, 더 많이 둬봐야 되는 바둑인데 지금 네, 북촌선비 오단님이 수읽기 미스가 있었습니다. 너무 쉽게 이 흑돌이 죽어버렸죠. 네, 이렇게 돼서는 이제 이 바둑이 끝나버렸고요. 네, 하지만 칭찬해드리고 싶습니다. 북촌선비 오단님을. 네, 왜냐하면은 전에 있었던 리그전 같은 경우는 네, 꽤 네, 좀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오늘 대국 같은 경우는 네, 보셨지만 여기까지 굉장히 지금 바둑이 치열합니다. 네, 치열한 게 누가 오 단이고 누가 칠 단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바둑을 굉장히 치열하게 두고 계세요. 네, 즉, 어, 북촌선비 오단님께서 칠 단으로 승단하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저는 지금 갖고 있고요. 네, 앞으로 조금 더 이제 바둑을 열심히 두고 네, 공부를 더 열심히 하시고 네, 이런 어, 사활 착각이 없게끔 네, 사활을 조금 더 집중 있고 열심히 푸신다면은 네, 칠 단 어렵지 않다고 제가 보증하겠습니다. 네, 왜냐면은 칠 단과의 대국, 네, 엄청 센 걸 칠 단님이 엄청 세식인데 지금 이런 박빙의 승부를 보여주셨다는 게 네, 칠 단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저도 확신할 수 있는 대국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북촌선비 오단님의 칠 단 승단을 상상하면서 이제 오늘 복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